안녕하세요 여러분, 쿠키문학의 알짱쌤이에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대구법과 설의법에 대해 공부했어요. 대구법은 비슷한 문장 형태를 병립시켜서 표현하는 방법이었고요. 설의법은 일반적인 서술문인 평서문을 의문문 형식으로 바꾸어 표현하는 방법이었어요. 다들 알고 있겠지만 잘 기억나지 않는 친구들은 지난 강의를 다시 확인해 주세요. 자, 오늘은 반어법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반어라는 말은 되돌릴 반, 말씀어로 구성된 한자어인데요. 되돌리다라는 말은 반대편에 서 있다로 해석할 수도 있어요. 즉, 반대되는 말이 반어예요. 이건 겉으로 표현할 내용과 속에 숨어있는 내용을 서로 반대로 나타내어 독자에게 관심을 갖게 하는 표현 방법이에요. 우리가 평상시에 이런 반어는요, 어른들에게, 특히 부모님에게 많이 듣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방 청소를 하지 않아서 방이 정말 더러워요. 그걸 어머니께서 보시고 어머, 어쩜 방이 이리도 깨끗할까? 빛이 나네, 빛이 나 라고 하셨다면 진짜 여러분의 방이 깨끗해서 칭찬하신 말일까요? 아니, 아마 어머니는 화가 머리 끝까지 나 있지만 그걸 반대로 표현한 것일 거예요. 사실 방 좀 봐라. 이거 어디 더러워서 살겠니? 이렇게 말씀하고 싶으셨겠지만 그걸 반대로 표현한 거죠. 이런 표현도 살펴볼까요? 어휴, 이 얄미운 내 새끼. 자, 이 표현은요, 정말 자기 자식이 얄미웠을 때 하는 표현일까요? 아니죠. 자기 자식이 정말 예뻐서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질 때 하는 표현이에요. 겉으로는 꾸짖는 척하면서 속으로는 자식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다시 말해 반어법은 겉으로는 칭찬하는 척하지만 사실을 꾸짖고, 겉으로는 꾸짖는 척하지만 사실은 칭찬하는 방법인데요. 이걸 아이러니라고도 해요. 그럼 시로 예를 들어볼까요? 반어법 하면 떠오르는 시는 바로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시인 김소월의 진달래꽃을 들 수 있어요. 진달래꽃의 화자는 사랑하는 이미 화자 자신을 보기 역겹다고 하시면 말없이 보내드린다 라고 하고 있거든요. 이 시의 마지막 면을 볼까요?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시적 화자는 이미 자신을 떠난다면 죽어도 눈물을 흘리지 않겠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때 화자는 이미 나를 떠나서 마음이 시원할까 기쁠까? 아니죠. 사랑하는 님이 나를 역겹다고 여기면서 떠난다는데 시원할까요? 진짜 속상하고 슬프지 않을까? 저 같으면요, 대성통곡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시적 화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라고 자신의 마음과 반대로 표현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반어법이에요. 자, 오늘은 강조하기 방법 중에서 반어법에 대해 공부해봤어요. 반어법은 마음속에 있는 내용을 반대로 표현한다는 것 꼭 기억하고요. 당연히 수사법 중에서 반어법은 시험 문제 출제 빈도가 높으니까 잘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도 공부하느라 수고 많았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